신주쿠역에서 린카이선 갈아타려면요, 일 번, 이 번 보이시죠? 일 번, 이 번 린카이 라인이라고 적혀있고요. 어, 저 화살표를 따라서 가시면 됩니다. 그러면 여기 옆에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일, 이 번으로 가볼게요. 오다이바 가시려고 그러면 린카이선을 타셔야겠죠? 일, 이 번. 오, 다시 일, 이 번 보이고요. 일, 이 번 보이시죠? 보이시죠? 일, 이 번 사이쿄 라인, 린카이 라인 보이시고 화살표 보이시고요. 자, 여기까지 올라가야 됩니다. 일 번, 이 번. 지금 엄청 붐비고 있죠? 현재 시각이 나오고 있고 여덟 시 사십오 분이네요. 엄청 붐비고 있습니다. 양쪽에 여기도 전철 일 번 쪽에 전철 들어와서 출발하고 있고요.
にばん 線各駅停車 武蔵浦和行き発車いたします。にばん線武蔵浦和行きの発車です。
이 번에도 들어와 있어요. 저는 이 번 쪽 전철을 탈 겁니다.
武蔵浦行き ドア閉まります。閉まるドアにご注意くだ さい。
아, 지금 닫혔네요. 사람이 너무 많아서 탈 수가 없었어요. 그럼 다음 전철을 타야겠죠? 저희는 이 번 홈에서 타야 돼요. 린카이 상당히 붐비기 때문에 더 이상 움직이는 거는 힘들 것 같고요. 어,
いちばん線ご注 意く ださい。
어느 한 곳에 잘 줄을 서야 될 것 같습니다.
横 須賀線直通大船行きの到着です。
여기에서 줄을 서겠습니다. 그럼 여기 이 번에서 어, 타야 된다는 걸 기억하시고, 안녕.